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양지가구 전면책꽂이 800 책장으로 아이방을 산뜻하게 꾸며보세요. 백색 3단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아이의 책들을 보기 좋게 정리해줍니다. 46,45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4위입니다. 아이보리 플러스 그레이 조합의 예쁜 야야 유아용 포레 전면 책장 4단이 할인 중. 아이의 책을 보기 좋게 정리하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1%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소프시스 솝 밀크 미니 책꽂이로 아이방을 산뜻하게 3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예쁜 디자인으로 아이의 책을 정리하고 독서 습관을 길러주세요. 2위입니다. 소프시스 솝 밀크 5단 책꽂이가 놀라운 가격으로 38% 할인된 37,900원의 깔끔한 화이트 전면 책장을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아이 방을 더욱 밝고 예쁘게 꾸며보세요. 1위입니다. 양지가구 멀바우 4단 잡지꽂이 책장이 37,020원에 튼튼한 멀바우 원목으로 제작되어 책과 잡지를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아이들 전면 책장으로도 좋아 아이 방을 더욱